이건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뭐지?
옳지, 고을이 건데, 그지? 옳지. 고을이 거야?
맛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고을이, 눈이 항상 고을이 깨끗해야 되잖아, 그지? 한번 먹어볼까?
본아페티 예방용 아이즈바이트는 기능성 성분이 적절하게 함유된 영양제로 증상이 발현되기 전부터 급여 가능해요. 본아페티 아이즈바이트 강아지 눈물 영양제예요.
고을이도 줘볼까?
눈 건강이 악화되려는 징후 이렇습니다. 진해지는 눈물자국, 끈적한 눈꼽, 잦아진 눈충혈, 눈주위를 자주 긁어요. 자, 이런 아이들에게 급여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맛있겠다.
눈물 자국을 방치하면 눈물로 인한 세균 번식으로 악취 및 염증 발생 위험도가 높대요.
오, 기다리는 거야? 옳지. 아유, 잘 기다리네. 그러면 우리 한번 먹어줄까?
아직도 모른 거야? 빨리 먹고 싶은데.
먹어볼까요? 기다리세요. 이렇게
본아페티 아이즈바이트는 삼 개월 이상 된 반려동물은 모두 급여 가능합니다. 일일 권장량 보이시죠? 여기 여기.
돼 있습니다. 이렇게
나 이거 먹으면 눈물 많이 안 나는 거 맞지?
눈 건강 저알러지 기호성 최강, 더 맛있게 건강하게 본아페티 아이즈바이트.
먹어볼까? 어때요? 이거는 두
아이즈바이트는 알러지 기능성 다운, 가장 알러지 반응이 낮은 가수분해 오리 고기를 사용했어요.
개. 옳지. 아, 잘 먹네. 하나 먹었지? 하나 먹었어. 어, 기다리는 거야? 그렇지. 기다리는 거야. <laughs> 옳지.
하나 먹었으니까 하나만 더 줘. 아, 너무 맛있어.
아이즈바이트는 간 건강까지 신경 쓴 예방용 영양제로 노폐물과 포르필린이 정상적으로 배출되도록 도와드려요.
되게 잘 먹어요. 요거는 그럼, 요거는 내일 먹자.
우리 아이에게 눈물 과다분비, 눈에 흰색 이물질, 눈곱이 끼고 자주 긁음, 한번이라도 그랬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또 먹고 싶어? 또 먹고 싶어?
또 먹고 싶으니까 이러고 있지.
음, 또 먹고 싶어?
눈 건강을 위한 삼 종 기능성 성분이 함유되어
옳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먹게 돼 있네.
있어요.
아, 잘 먹네. 하루 두 알이야, 고울이는. 본아페티 아이즈바이트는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까요? 여기 보이시죠? 자, 예방용 영양제부터 밑에 영양제 boost up까지. 오, 너무 좋은데요?
이거 먹어야지. 자, 옳지.
저희 고울이가 눈 주위가 까만 털 때문에 눈물 나는 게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거든요.
아, 잘 먹네.
아이즈바이트 급여 일주일째인데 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본아페티 아이즈바이트 눈물 영양제 급여 이 주째예요. 고울이 눈물 영양제 먹고 눈이 더 예뻐진 것 같아.
눈물 나나 볼까? 어디 울고 보자. 옳지. 눈물이 나나요?
나 눈물 안 나거든.
우리 아이들 눈물, 눈곱, 눈물 자국 심해지기 전에 미리 예방해주세요.
나 눈물 영양제 먹고 예전보다 눈물이 덜 나는 것 같아. 내 눈 좀 맑아진 것 같지 않아?
여기 봐봐. 여기도 봐봐. 어머, 눈물? 어메.
고울이 눈 너무 예뻐진 거 아니야?
내가 언니가 영양제 줄게. 영양제?
눈 관련 질환 예방을 위한 아이즈바이트로 우리 아이의 소중한 눈 맑고 깨끗하고 더욱 예쁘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